같은 경우에는 솥뚜껑 운전을 하는 주부로만 활동을 하지 않고 있지 않고 항상 사회에 생활을 한다든지 뭐 리더, 지도자격으로도 나갈 수 있다. 그리고 더 안 좋은 것은 구설수도 많고 또 병약하고 그럴 수 있는 수리에 해당되기 때문에 작명할 때 절대 사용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자기 거 이름을 한번 이렇게 수리를 더했는데 22수리가 나오신 분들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인생 살면서 말년이 좋아야 된다는 말을 많이 하죠. 아무리 초년 중년에 고생을 했지만 말년이 건강하고 좋아야 된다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아마 감옥에서 좀 더 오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뜻만 가지고 이름을 지으면 안 된다. 그러면 아마 우리 말은 개나 소나 다 의사가 아닌데 수술하는 것처럼 작명을 하면은 안 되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안녕하세요. 유명인들의 이름을 재미있게 풀어드리고 있는 성곡도사입니다. 이름이 좋으면 운명도 바뀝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분의 이름을 가지고 재미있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름풀이의 주인공은 얼마 전까지 방송통신위원장이었던 사람이었고요. 법안이 통과되어 면직 처리가 됐고, 또 급기야는 뭐 선거법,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든지 그런 걸로 인해 지금 체포 구금까지 된 이진숙 씨의 이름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7회이죠. 우리가 이게 뭐 참진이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 이게 10획입니다. 이건 말글숙이라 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죠. 옛날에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은. 두 개를 더하니까 17, 또 더하니 22, 22와 7을 더하니까 29가 나옵니다. 오행도 달아보겠습니다. 오행은 1 플러스 한다 했죠. 그래서 7, 8은 8이 되지만 금에 해당이 되고, 이것 또한 7이기 때문에 금, 이건 1, 2는 목에 해당이 된다 했죠. 금이 두 개, 목이 하나, 상극의 구조네요. 자, 그러면 작명가가 지었는지 비전문가가 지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홀수, 짝수가 있기 때문에 음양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또 17, 29는 작명가가 성명학에서 이름 지을 때 사용이 가능한 수리에 해당되지만 22수리는 절대 사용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다음 오행은 제가 좀 이따가 다시 수리에 대한 설명을 한 이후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이름은 22수리와 오행이 상극 관계이기 때문에 작명가가 짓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수리에 대한 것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7수리 용진격이라고 말하는데요. 용감하고 전진하고 굳세게 펼쳐가는 수리이며 스스로 분발하고 창달하는 형상이다. 큰 뜻을 품고 대업을 성취할 수 있는 좋은 수리이다. 또한 지혜가 출중하니 남보다 앞서가는 능력을 10분 발휘할 수 있다. 자립으로도 대성하며 이름을 천하에 알리고 여러 사람의 존경을 받게 된다. 특히 갈로군이 강하고 해외의 운도 좋아서 외국에서 명예와 부를 얻을 수 있으며 부와 귀함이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는 길한 수리이다. 이 이진숙 언론인 이분은 옛날에 종군 기자도 하면서 해외에 나가서 사실 이름을 알렸던 바가 있는 사람입니다. 자, 다음 22수리 중단격 중절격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외모가 준수하고 재주도 우수하며 지략도 있고 타고난 재능과 노력에 비하여 그 결과는 허무하다. 병약하고 꺾어지는 운이며 가을에 초목이 서리를 만나는 형상이다. 재주가 비상하나 중도에서 좌절해 버린다. 고독하고 예수, 이별, 조난, 불구, 육친의 무덕, 부부가 이별하는 수리에 해당이 된다. 아주 좋지 않습니다. 22수리. 29수리 송공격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출중한 지모에 명석한 두뇌로 왕성한 활동력까지 있으니 대업을 성취하여 부귀 공명은 물론 무병장수도 누리게 된다. 아울러 사회적으로도 상당한 직위에 오를 수가 있고 성공하여 복을 받는 운이며 큰 공을 세웠음을 세상에 알리게 되고 만복이 형통한 형상이다. 온도한 법을 가지고 노력하니 높은 지위를 얻고 대업을 성취한다. 부귀공명과 장수도 누린다. 또 처세술과 지모가 탁월하여 무슨 일이든 순조롭게 진행하는 원만한 수리이다. 하지만 여성에게는 다소 강한 수리로 현모양처보다는 사업이나 예체능 방면에 타고난 재능을 발휘할 수 있다. 자, 29수리의 특징은 남성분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솥뚜껑 운전을 하는 주부로만 활동을 하지 않고 있지 않고 항상 사회생활을 한다든지 뭐 리더, 지도자격으로도 나갈 수 있다. 그 수리에 해당이 된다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수리에 대한 구체적인 것을 좀 더 말씀드리고 오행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분은 왜 이름을 짓지 않았다고 했냐면 22수리 때문에 짓지 않았다고 했죠. 22수리는 무지 고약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은 있는데 끝이 없다. 이게 뭐냐면 처음에 의기양양하고 어떤 일을 시작해도 좋아요. 잘 되고. 하지만 중도에 꼭 실패가 따른다든지 악재, 액운 이런 것들이 끼거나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안 좋은 것은 구설수도 많고 또 병약하고 그럴 수 있는 수리에 해당되기 때문에 작명할 때 절대 사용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자기 거 이름을 한번 이렇게 수리를 더했는데 22수리가 나오신 분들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구조적인 어떤 상극관계인 오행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건 금이 두 개, 목이 하나. 이게 하나만 가지고도 금목으로 상극의 관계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데, 도끼가 두 개인데 나무가 하나이기 때문에 엄청 강하게 어디를, 자, 제가 그랬죠? 항상 이름풀이는 상, 중, 하인데 여기는 머리 쪽, 신체로 얘기하자면은 머리, 가슴, 또한 다리 하체 쪽을 얘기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어디가 안 좋겠죠? 이런 밑에가 금극목으로 되어 있는 분들은 대부분 허리 아래쪽이 좋지 않거나 관절 이런 쪽이 약하거나 자주 다치거나 또 병이 온다든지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항상 조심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제일 좋은 것은 개명을 해야 되는 게 낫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오행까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사실 우리가 이 진숙이라는 이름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 진숙이라는 이름은 뜻은 참 좋죠. 말 그대로 뜻만 가지고 지었다. 우리가 이진숙 하면 또 한 명이 있죠. 이재명 정부에 들어와서 맨 처음 교육부 장관으로 내정이 됐다가 낙마를 하신 분인데, 이분들도 나이도 좀 비슷해요. 이 언론인 이진숙 씨는 61년 소띠고, 이 교육부 장관으로 낙마하신 분 이진숙 씨는 이분은 60년 쥐띠더라고요. 나이도 비슷하고 이름도 똑같습니다. 단지 이제 이름풀이는 아마 똑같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이분들이 서로 똑같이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인생이 틀리지 않느냐 그렇게 이제 저한테 묻는다면 그것은 사주가 틀리고 또 관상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떤 영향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름풀이로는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아쉽게 낙마를 하셨는데 이분도 보면은 말년으로 가자. 두 분 다 60년, 61년생이면 지금 이제 60대 중반 이후로 달려가면서 70쪽으로 가고 있는데, 요즘의 연령으로 봤을 때 중년에서 이제 말년으로 가고 있는데 안타깝습니다. 이런 분들은 우리가 인생 살면서 말년이 좋아야 된다는 말을 많이 하죠. 아무리 초년, 중년에 고생을 했지만 말년이 건강하고 좋아야 된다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아마 감옥에서 좀 더 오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우리 17술이나 29술에서 나온 것처럼 갈로군도 있고 또 명예, 부와 명예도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지만 어떤 거든지 이름도요, 세 개 중에 하나만 안 좋아도 분명히 영향을 끼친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곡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피디님이 궁금한 게 있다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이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이 맑을수 이렇게 숙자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 숙자의 어떤 특징, 특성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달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하나는 진숙이란 이름에 대한 것을 만일 한자만 구조적으로 바꾼다면 괜찮은 건지 두 가지를 물어봤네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맨 처음에 물어본 이 숙자, 자, 보통 우리가 진숙이 말고도 명숙이, 또 뭐 희숙이, 경숙이 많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숙이. 하지만 이 숙자라는 자체에는 뜻은 좋습니다. 맑다, 깨끗하다. 그런데 의외로 깨끗한 삶을 산다든지 좋은 삶을 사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말할 때 다음에는 이름은 이렇게 지어갖고는 안 된다고 하는 영상도 제가 올려보려고 하고 있는데, 그 영상에서도 제가 말을 할 것 같은데, 뜻만 가지고 이름을 지으면 안 된다. 그러면 아무나 우리 말은 개나 소나 다 의사가 아닌데 수술하는 것처럼 작명을 하면은 안 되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맑은 숙자는 뜻은 좋습니다. 하지만 이 맑다는 것이 더럽다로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애로가 생길 수 있는데, 이 숙자를 가지신 분들이 보통 다 강해요. 여자들 분들 같은 보면은 대부분 사회활동을 한다든지 나서길 좋아한다든지 그럴 수 있는 경우에 해당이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도 배우기를 우리 선대부터 내려온 것들을 배웠을 때 이런 것들에 대한 것도 말씀을 해 주셨는데, 절대 뜻으로 짓지 말 것. 그래서 이건 맑은숙이 막지 못하다. 그래서 이 특징은 사실은 어떻게 조합이 되냐에 따라서 틀려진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건 만일에 앞에가 진씨여도 한자가 만일 이게 지금 10획이 아닌 뭐 9획인데 21이 나왔다. 그러면 괜찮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가지고 다 논할 수는 없다. 하지만 되도록이면 저는 지금까지 한 20년간 작명을 하고 있는데 말글숙을 써서 개명을 해주거나 뭐 신생아 이름을 지어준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다는 거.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 질문은 방금도 얘기했지만 이 한자만 바꾸면 괜찮습니까? 자, 진숙이라는 이름 자체는 이 숙자가 사실은 이름만 바꾼다, 한자만 바꾼다 해서 좋지 않아요. 발음 자체가 숙자 자체의 어떤 것이 보통 맑을숙, 아제비숙 뭐 해서 이게 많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자를 고르기도 사실 어렵겠지만 숙자라는 발음 자체가 워낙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같으면은 이렇게 한자만 바꾼다 해서 좋다고 보지는 않다는 거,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혹시 내가 사회 저명 인사다, 이 사람도 사회 저명 인사였잖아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교육부 장관 낙마하신 분도 사회 저명 인사더라고요. 충남대인가 총장님을 하셨기 때문에 교수고, 사회 저명 인사니까 이름을 내가 못 바꿔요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제가 지난 영상이 뭐 최강욱이든 누구든 다 그랬죠. 한자를 좀 바꿔주면 그나마 더 좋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도 굳이 이런 뭐 간제 구설수라든지 이런 것이 안 당한다면은 아마 한자라도 바꿔주면 그 영향력에서, 태풍의 영향권에서 좀 벗어나서 잔잔한 상황으로 인생의 말년을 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질문에 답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